음, 구수한 냄새가 어디서 막 풍겨오네요. 제 앞에 누룽지가 있어서 그런가 봐요.
아, 네.
여긴 어떤 업체인가요?
아, 저희는요, 강원도 원주의 원주쌀 토토미 누룽지예요.
아, 원주쌀 토토미 누룽지?
네네.
그래서 지금 앞에 이렇게 누룽지가 잔뜩 있군요.
네.
우리 토토미 누룽지 자랑 좀 해주세요.
다른 분들은 정품이나 수입쌀로들 많이 하시는데 저희는 원주쌀, 아, 토토미, 최고 좋은 토토미로 햅쌀로만 누룽지를 만들고 있어요.
원주쌀, 햅쌀로만 만든 누룽지라고.
네네.
그래서 맛도 그럼 훨씬 좋겠네요.
네, 맛이 소비자들 여기 오셔서 맛있다는 평 많이 들었어요.
보니까 누룽지가 종류가 여러 가지인 것 같아요.
네, 아이들이 좋아하는 흰쌀 누룽지가 있고요.
음?
아, 또 요거는 현미 오분도만 아주 어, 백 퍼센트 오분도만 한 거예요. 이거는 현미 누룽지가 있고요.
네.
네.
여기도 또 있어요.
네, 거기는 우리 그 건강에 좋은 쥐눈이콩, 현미 오분도에다 쥐눈이콩 섞은 누룽지요.
아, 그리고 현미 귀리 누룽지가 있네요.
네. 네, 이 귀리는 아, 전 세계에서 십 대 영양소에 들어가는 귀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현미 오분도에다 귀리 누룽지를 접목시킨 겁니다. 네.
아, 이렇게 네 가지 누룽지 상품을 판매를 하시고 계시는군요.
네.
보다 보니까 좀 한번 맛보고 싶어지는데 가능할까요?
아, 네. 네네네. 근데 어떤 누룽지부터 맛보실래요?
어, 저는 현미 누룽지 먹고 싶어요.
네. 아, 네네.
네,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저 누룽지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집에서 간식으로도 먹고 끓여 먹기도 하거든요.
네, 잡숴. 네. 아주 부드럽죠?
너무 고소해. 너무 맛있어.
<laughs> 감사합니다.
세상에.
이거는 쌀 재료도 아주 최고 좋은 걸로 했지만 이거는 한 장 한 장 수제로 굽는 거예요. 자, 기계로 자동으로 나오면은 이런 맛이 안 나와요.
아, 그렇군요.
네, 네.
먹어보니까 제가 일반적으로 집에서 먹었던 누룽지는 저도 사서 먹었는데 좀 더 두꺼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씹었을 때 좀 이도 아프고 턱도 아프고 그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굉장히 얇고 고소하고 그냥 간식으로 씹어 먹기도 좋고 끓여 먹기도 좋겠어요.
네네. 운전하다가 졸리실 때 아니면 낚시 가서 시-, 졸리실 때 이렇게 잡수시면 잠도 깨고 식사 대용도 되고, 아니면 간편하게 빨리 잡수려면 아, 부신 다음에 뜨거운 물 붓다가 부어놓고 세수하고 나오면은 딱 먹기 좋아요.
네. 자, 우리 원주에서 난 쌀로 만든 누룽지. 여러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린다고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토토미 쌀은 최고의 품질만 우리가 원주시에서 토토미 쌀을 붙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원주시하고 계약을 해서 최고의 좋은 쌀만 골라서 현미 오분도로 도정을 직접 해서 바로바로 만드는 수제 누룽지입니다. 많이 많이 찾아주세요.